크랙 보수하러 왔습니다. 요거는 약과, 요거는 애교, <laughs> 요거는 뭘까? 엄청난데 문제는 이만큼의 단차도 있습니다. 단차도 아니지, 이거 휘어짐, 휘어짐. 이걸 <laughs> 복구를 해야 된다는데. 그리고 여기는 더 심각합니다. 지금부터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달 역대급 대리석 크랙 복원 중입니다. 와, 내가 싱크대 상판 교체하자 그랬는데 교체 안 하고 꼭 일 년만 버티게끔 해달랍니다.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이제 홈파기 다 했고요. 밑에 하부방 다 했고, 홈파기 다 했고, 이제 뒤쪽에 일 차적인 거는 작업을 마무리했죠. 여기 작업 마무리한 거 대박, 이제 안 보여. 이제 어떻게 찾을 거야? 못 찾아. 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 자, 이제부터 이 단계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가스 시설 시공 후 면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분리하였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엄청 열심히 호흡 팠습니다. 와, 잘 팠다, 씨. 너무 잘 판대. <laughs> 인간적으로 잘 판대. 자, 이제 본격적으로. 자, 이것도 재미난 건 뒤에, 뒤에 보강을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.
하나도 안 치고 마지막 것만 찍어.
뒤 보강 튼튼하게 실시하였습니다. 이제부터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하부장 들뜸 수리하러 왔습니다. 크랙 보수하러 왔다가 하부장 휘어짐 수리를 해야 되고, 크랙. 자, 이제 커피를 기다리는 동안 단차를 보겠습니다. 자, 이 정도까지 단차를 잡아놨습니다. 아, 이제 단차가 이제 휘어짐을 잡았지. 커피 물 들어갔고요. 반대쪽. 이쪽은 또 어떻게 했나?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. 와, 기똥차다, 씨.
기가 막힙니다.
기가 막혀요, 그냥.
막히게 해버렸어?
기막히게 해버렸죠.
아, 내일부터 못 들으면 어떡하지?
어? <laughs> 어우, 커피 이제 잘 내려갑니다.
못 들으면 큰일 났네.
커피 한 잔 마시면서 커피 타임 진행하겠습니다.
차가.
대리석 크랙 보수하러 왔다가 집에 갈 뻔했는데 결국엔 이 몇 시간째야 지금 이게. 여섯 시간 했네, 여섯 시간. 야, 근데 더 했네, 여섯 시간. 와, 씨, 대박. 일단 휘어짐을 수리하고 크랙을 다 없애고 상판을 광을 내고 가스레인지 다시 연결했고 여기도 크랙 사라졌고 냄비 자국 많이 없애버렸고 실리콘 다시 작업을 했습니다. 실리콘 하나도 기똥차게 잘 쏘진다.
응.
여 들뜸도 없어졌어.
응.
잘했지.
알았어요.
어디 잘한 것 같아요?
네.
예. 그 다음에 여기도 크랙이 하나 있었어. 그 다음에 여기 곰팡이 실리콘도 없어졌어.
네.
그 다음에 여기 또 곰팡이 먹은 또 실리콘을 또 다 없애고 반짝이 실리콘 쌓아줬지. 자, 백 점 만점에 몇 점?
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.
네. 뭐라고요?
구십구 점.
백 점 만점에 백 점을 해줘야 지금 잘하는데.
나 이거, 요거는 안 되나 봐.
지금 우리가 오다 받은 게 그게 아닌데 지금 그것까지 해달라 그러면 어떡한다. 지금 후드 필터 청소해주고 후드도 다 해주고 했는데.
아니, 다, 다 됐는데.
어?
이거 안 돼버렸어. 다 됐는데.
저, 지금 저한테 너무 많은 걸 원하시는데요. 어? 저거, 저거는
아니, 안, 안 된 거야, 얘는?
안 되는 거. 제가 건들지도 않았어, 저기는.
왜, 왜 빼놨어, 걔는?
예?
다, 다 해주고 왜 걔는 빼놔?
뭘 빼? 저게 너무 떠가지고 해준 거고. 쟤는 붙어 있으니까 저거, 저거 떨어뜨리면 집에 못 가는데.
이거 되긴 되는 거예요?
안 돼. 그거 하려면 뜯어야 돼, 또.
음.
예. 그걸 갈가야 돼, 또.
색깔, 색깔 변조가 안 되나?
예?
색깔 변조가 안 돼.
색깔 변조 안 돼. 어, 하나를 해줬더니 두 개를 해주고, 두 개 해줬더니 다섯 개를 해달라고, 다섯 개 해줬더니 열 개를 해달라고 하네, 이제.
그럼 백 점
어.
안 되는 거 뭐 어쩔.